자, 고등문법이 조금 어려운 이유는요, 문장을 해석을 안 하면은 이제 못 풀어요. 그래서 좀 어려워요. 그냥 단순하게 그냥 이 문, 문법은 뭐야? 이렇게 물어보는 게 아니라요, 문장을 해석해 줘야 돼요. 나바조라는 종족이 있나 봐요. 얘는 대부분 헌터들인데요. 걔네는 지속적으로 계속 움직여요. After game이라고 했는데, 아, 갑자기 게임이 왜 나와요? 예. 라고 얘기하시면 약간 무식해져 보이는 상황인데, 근데 게임이 이제 먹잇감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아, 선생님 먹잇감을 또 알았어요. 오케이. 먹잇감 뒤에서 계속해서 움직입니다. 그랬더니 나바조라는 이제 종족은요, 예, 움직이는 것을 멈췄죠. 그럼 일 번 갈게요. Stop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면 네, 뭐뭐하기 위하여 멈추다라는 뜻이고요. Stop 다음에 동사의 ing를 쓰면 과거부터 계속부터 계속 뭐뭐 해오던 것을 해오던 것을 멈추다라는 뜻이 있죠. 과거부터 계속 해오던 것을 멈추는 겁니다. 뜻이 달라집니다. 음, 아시다시피 regret 한번 해볼까요? regret to부정사를 쓰면 뭐뭐 할 것을 유감스러워하다라는 뜻이고요. Regret 다음에 ing를 쓰면 과거에 했던 것을 아유, 아유 후회해, 나 그거 왜 했을까, 이런 뜻이 됩니다. to부정사 ing 쓸 때 뜻이 달라지죠. 그럼 여기서는 과거부터 계속해서 움직여왔던 것을 멈췄다라는 뜻이 돼야 되기 때문에 moving으로 가셔야 되겠죠. 그죠? 이 번 high는 높은이라는 형용사도 되고요. 높게라는 부사도 됩니다. <coughs> 야, 높게 뛰어. Jump high 이렇게 됩니다. Jump high. 반면에 highly는요, 예, 얘는 높게가 아니에요. 매우라는 뜻이 됩니다. 심히, 매우. 뭔가 부사를 강조, 아니, 형용사를 강조하기 위한 표현이에요. 요거 외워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네, 어떤 것이 it is prized 하면요, prize가 상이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비동사 플러스 피피로 됐잖아요. 그럼 prize가 무슨 뜻? 귀중한이라는 뜻입니다. valuable의 뜻이거든요. 그럼 매우 가치 있지 높게 가치가 있냐? 매우 가치가 있겠죠. highly로 가셔야 됩니다. 정답은 highly prized로 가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나바조 여인들은 네, 뭘 짜라고 교육을 받았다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teach 다음에 뒤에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오면요, 이거 하라고 교육을 받은 거죠. 그래서 수동태를 써야 돼요. be taught가 나오고 뒤에 to부정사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선생님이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렇게 보는 거예요. 탐은 가르쳤다라는 능동을 쓰고 싶으면 누구 보고 누구누구에게 뭐 하라고 가르쳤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근데 뒤에 이렇게 목적어가 나와요. 능동인 경우에서는 자꾸 말씀드리지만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요. 수동인 경우에서는 목적어 안 나오고 뒤에 to부정사인데 그냥 이거를 외워두시면 굉장히 편하죠. 아, 수동태 나오면은 아우 나 몰라. 근데 선생님 뒤에 to부정사 나온대. 그러니까 수동태 뒤에는 많은 경우가 대부분 to부정사가 나오거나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거나 요렇게 두 가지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럼 이걸 그냥 외워두시면 뭐 되게 편하게 풀 텐데 기본적으로 안 외우죠. 예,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럼 굉장히 편합니다. 수동태 뒤에는 to부정사가 나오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온다. 여기까지 이렇게 네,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여기서는 사 번으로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답 사 번 이렇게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됐죠? 정리할게요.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팔 번 넘어갑니다. 팔 번 A번이 정말 시험 문제 많이 나오는 코스네요. 어, 관계대명사라고 제목 적어주시고요. 자, 나는 봤어. My friends들을 봤어. 내 친구들을 봤어요, 쌤. 저는 거리에서 내 친구들을 봤는데요. 플러스 요거 정, 정리해봐. 각각은, 그들 중 각각은, 음, 가지고 있었어. 뭘 갖고 있었다? 아니, 캔디를 갖고 있었어. 이렇게 써볼게요. 그러면 그들 중 각각, 그들은 복수인데 그들 중 각각은 각각 하나하나 하나기 때문에 얘 때문에 여기에 단수 동사를 쓰게 됩니다. 단수 취급해서요. 음, 요것도 하나 알아두시고요. 자, 얘를 쌤이 합치고 싶어요. 합친다는 내용은 주어와 동사인 문장과 주어와 동사인 문장을 합치려면 무조건 뭐가 필요하냐면 접속사가 필요해요.
그런데 뒤 두 문장에서 명사와 명사가 똑같은 놈이 있으면요, 우리는 뭘로 합치기로 약속했냐면요, 관계대명사를 통해서 네, 이어주기로 약속했죠. 그럼 이 문장 어떻게 써요? I saw my friend. 나는 내 친구들을 봤다. 그 다음 어떻게 썼어? Each of 이 얘하고 얘하고 중복되니까 얘 안 쓰는 대신에 얘 바로 뒤에 뭘 썼어? 관계대명사 who 썼잖아. 얘가 접속사거든. 그런데 each of가 희한한, 이거 좀 이상하잖아. each of. each of 뭐, 뭔데? 얘가 앞으로 튀어나왔으니까 얘도 앞으로 튀어나간다라는 개념인 거야. 이렇게 앞으로, 여기 앞으로 튀어나가지. Has friends 이렇게 돼. has candies 이렇게 되고요. 얘를 다시 한번 고치면 I saw my friend each of who인데 of가 전치사기 때문에 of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는 무조건 목적격이 와야 돼. 전치사 뒤에는 격이 to I라고 안 하잖아. Hey, give it, give it to I 이렇게 누가 써? Give it to me 이렇게 쓰잖아. 목적격을 써야 되니까 who의 목적격이 whom이야. 그래서 each of whom has candies라는 문장이 돼. 됐지? 어, 됐지? 그래서 each of whom이라는 문장이 나오게 돼. 여기까지 됐어요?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요거 하나만, 요거 너무 시험 문제 많이 나와. 진짜, 어, 뭐 진짜 미치겠어, 이거. 내신 할 때마다 그렇게 강조하고, 그렇게 맨날 주관식 문제 나오고, 그렇게 맨날 나오는데도 틀려. 여기까지 정리. 넘어갑니다. 그러면 이 문장을 보시면, 여기 잘 봐. 표시해. One ounce of gold. 얘가 주어가 돼. One ounce, one ounce가 하나지. 일 온스. 금의 일 온스는 hammered가 돼서 망치질이 될 수 있습니다. 수동태입니다. 그래서 그 결과 뭐로 되냐면요, 너무 얇은 시트가 돼서 이런, 이런 판, 얇은 판. 이게 one sheet야. 종이 셀 때도 시트로 세잖아요. 그만큼 얇은 판이 됩니다. 그럼 주어 동사가 다 나왔어. 여기 동사가 나와버렸네. be라는 동사가 나왔고. 그럼 뒤에 is라는 동사가 또 나와야 되기 때문에 뭘로 가? Each of them을 못 써. 왜냐면 접속사가 있어야 되는데 접속사가 없잖아. 만약에 여기에 내가 앞에 and를 썼으면 얘가 맞아. 접속사를 쓰면 each of them이야. 그래 여기 접속사가 없지. 그러니까 each of which로 가야 되는 거지. 요렇게 가고.
됐죠? 구별하셨죠? 여기까지 지우겠고요. 그러면 밑에 다시 한번 정리해야지. 주어하고 동사가 나왔는데 만약 and라는 접속사나 but라는 접속사가 나오면 주어원 동사원 나와도 상관이 없다. 근데 반면에 주어하고 동사가 나왔는데 뒤에 그냥 동사만 나온다. 그럴 땐 무조건 여기에 관계대명사가 필요한 거죠. 접속사 역할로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나와도 되고 뭐 주어 원 동사원 나와도 되는 거고요. 이럴 때는 목적격이고 이럴 때는 주격이 되는 거니까요. 그죠? 그 다음에 네, B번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gold coins가 돼서 얘가 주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that절이 들어가면서 얘가 얘를 꾸며주는 구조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빠지니까 이 자리에 동사가 필요해요. <clears throat> Looking 안 돼요. Looking 안 돼요. 그 다음 관계대명사도 안 돼요. 동사 나와야 돼요. 동사니까 look이에요. Look. Look as good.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오 번으로 가시면 되겠다라는 게 풀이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